할렐루야. 다음 세대 사명을 가지고 모든 힘을 쏟아부어 주시는 현장의 모든 다음 세대 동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원도 홍천에서 약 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동홍천 인터체인지 앞에 있는 작은 마을 약 구십팔 가구가 모여 있는 동홍천 감리교회 김정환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양성하는 이끌라 삼일팔 기독사관학교를 운영하는 교장이기도 하고요. 선견부터 초등, 중등, 고등학교까지 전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전할 말씀은 동홍천교회 다음 세대 이야기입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같은 간절함으로 교육목회 엑스폴로 이십이에 참여하셨을 줄로 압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 교육목회 엑스폴로 이십이는 영상과 교재와 홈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강의 교재가 교육목회 엑스폴로 이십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출판되어 있습니다. 교재를 보시면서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더 구체적으로 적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어느새 홍천에 와서 목회한 지 십사 년이 되었습니다. 제가 부임하고 나서 성령이 크게 크게 역사해 주셔서 첫 해는 구십구 명, 둘째 해는 백 명이 전도가 됐어요. 교회 학교와 학생부 청년부는 백오십 명까지 급부흥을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성령의 역사가 초대교회처럼 일어나기 시작했는데요. 눈에 칼이 맞아온 아이가 현장에서 회복되기도 하고 또 귀머거리가 열려지고 귀신이 떠나감으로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증거하기도 하였습니다. 아이들의 성령 체험은 어른들에게 도전을 주었고 교회는 기도하고 전도하는 교회로 변해갔습니다. 어느 날 타지에 나가 있는 김효란이라고 하는 청년이 대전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고향교회 성령이 크게 역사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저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목사님, 우리도 우리 청년회를 좀 조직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시도해보는 청년부는 너무나 두렵기도 했지만 세 명으로 출발한 청년부가 함께 모여 기도하기 시작했고, 또 학생부도 함께 기도한 일에 동참하기 시작함으로 다시금 청년부와 학생부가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그들 대부분이 어릴 때부터 교회 학교에서 자라났던 아이들이에요. 저는 아이들에게 만날 때마다 다섯 가지의 비전을 계속 심어주었습니다. 오늘 영적 지도자들은 교회의 비전과 목회 방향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계속 쉼 없이 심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너희가 고향 교회를 반드시 지켜라. 두 번째, 성령을 체험하라. 세 번째, 너희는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는 일꾼이 되라. 네 번째, 민족의 지도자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라. 다섯 번째는 너희가 교회에서 적어도 걸레를 들 수 있는 믿음을 가지라. 전 몇 명으로 시작되어진 이 학생부가요, 칠십 명이 넘었고 주일학교가 사십여 명, 청년부가 사십여 명, 계속 부흥의 큰 은혜를 하나님이 경험케 하셨습니다. 갈수록 아이들은 기도하면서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고요, 차량 운행을 위해서 또 버스를 구입하고 지역을 순회하도록 했습니다. 이 전도 열정이 아이들로부터 어른들에게까지 번져나가게 되었고, 전도를 위한 또 전도차를 구입해서 매일 전도에 도전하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다음 세대가 늘어나자 정기적인 찬양 집회가 생겨나게 되고, 또 아이들만을 위한 철야의 기도회와 금요 기도회를 만들어서 그들의 영혼을 더욱 힘써 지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교회 창고를 리모델링해서 사십 평짜리 카페를 만들어서 소그룹 모임을 갖도록 공간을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아이들과 학생들과 그리고 청년들이 많이 나왔지만 대부분 믿지 않는 아이들, 믿지 않는 부모들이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들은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나오면서 그 삶이 건강해지게 되었고, 건강해진 그 삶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믿지 않는 부모들조차도 자녀를 보내고 싶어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열심히 목회하던 중에 시련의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한참 교회가 뜨겁게 부흥하던 그 즈음에 갈등이 일어났는데요. 일부 교인들이 목회를 비난하며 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뼈를 깎는 고통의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이 일들은 저에게도 교우들에게도 큰 상처와 아픔이었지만 다행히 지금은 회복되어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교회 이런 아픔과 더불어서 다음 세대에 대한 커다란 교회 위기를 보게 되었는데요. 아이들이 고학년으로 올라가면서 점점 교회를 이탈하는 현상을 보면서 야, 정말 이대로 둬서는 안 되겠구나. 앞으로 동홍천교회 십 년, 이십 년의 미래를 굉장히 장담할 수 없, 없을 것 같다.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는 예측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기 보여지는 우리 교회의 미래는요, 정해져 있어요. 끝도 없는 내리막이에요. 그 끝에는 다음 세대의 자연적 소멸이었습니다. 사력을 다해 수고하고 헌신했는데 그 결과 열매는 너무 적은 거예요. 젊은 청년들과 사역자들 그리고 성도들은 직장을 따라서 도시로 떠나가고 노인들은 요양원으로 점점 사라지고, 아이들이 전도를 하러 나가면요, 아이들 전도지조차 받지 않도록 훈련되어 있습니다. 정말 냉담한 현실 앞에 교회학교 미래가 정말 엄청난 위기를 느끼게 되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스마트폰이 보급되기 이전과 이후가 확연하게 아이들의 영적 형편을 바꿔갔다는 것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도가 아, 스마트폰이 보급되어진 기점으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이천십 년도와 십사 년도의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차이 납니다. 아마 현장에 계신 모든 분들도 피부로 아마 느끼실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까지는 현상 유지라도 했지만 해가 거듭될수록 급격하게 아이들이 감소 현상을 눈으로 보며 가슴 아파만 해야 했어요. 제가 가장 후회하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이들이 부흥할 때에 청년들이나 아동부나 청소년들이나 그 모든 아이들을 그냥 교사들과 신학생들에게만 맡겨놓았다는 사실이에요. 담임 목사로서 직접 아이들의 영혼을 돌아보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후회되는지도 몰라요. 동천교회의 목회 방향의 전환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특별히 다음 세대에 대한 어떤 부흥사의 사명을 주셔서 어린이 은혜 캠프의 주강사가 되고 또 청소년과 청년과 또 장년들의 집회에서 여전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인데 이천십사 년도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제게 꿈을 하나 주시는데, 꿈에서 내가 이제 너에게 새 일을 행하리라고 하는 말씀을 금으로 된 성경에 박아서 그 성경책을 하나 주시는 거예요. 그 성경책을 받고 난 이후에 제가 들었던 마음의 큰 확신은, 야, 정말 초대교회 같은 공동체성을 교회가 회복해야 되겠다고 하는 거룩한 비전을 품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가진 목회 방향에 중요한 세 가지 축이 있는데요. 하나님 끊임없이 제 안에 신앙 공동체, 교육 공동체, 그리고 경제 공동체에 대한 불타는 소원을 주셨습니다.
이끌라 삼일팔 기독사관학교를 저희 교회 안에 설립하게 되었는데요. 삼백십팔이라고 하는 숫자의 의미는 창세기 십사 장 십사 절에 아브라함이 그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잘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구출한 사건을 저의 비전으로 삼고 이 학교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양성하고자 세워진 교육기관입니다. 어느 날 초등학교 오 학년 딸이 저에게 묻습니다. 아빠, 왜? 야동이 뭐야? 어, 이야기를 듣는데요. 앞이 캄캄했어요. 어떻게 설명할지 어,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야, 정말 빨리 기독교 교육을 시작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교회 위기를 감지합니다. 그리고 내 자녀의 학교 안에서의 위기를 감지하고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까 생각했습니다. 단 한 명의 아이라도 정말 말씀으로 잘 양육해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이제 학교를 설립하게 되었는데, 중요한 것은 많이 사랑하는 것보다 잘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겨집니다. 저는 먼저 성도들에게 이 년 동안 계속 학교 설립을 비전으로 선포하고 기독교 학교를 세워서 하나님의 사람을 양성해야 된다고 시간 시간 설교할 때마다 또 만날 때마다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온 성도가 납득하고 용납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기다렸습니다. 온 성도의 전폭적인 지지와 기도와 후원으로 말미암아 기적적으로 교회 안에서 여덟 명으로 이천십오 년 십이월 방과후 학교로 시작해서 이천십육 년, 십육 년 삼월 십팔일 날 개교했습니다. 큰 교회만 할 수 있고 돈이 있어야만 할 수 있고 전문가가 많아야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여겨졌지만 가슴에 뜨거운 불을 품고 기도했던 그 일에 관해서 하나님은 환경을 열어주시고 사람을 붙여주셔서 학교를 설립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 학교가 다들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저희는 교회 교육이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교회와 학교와 가정이 함께하는 쉐마 교육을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요, 교회가 모든 힘을 다음 세대에 쏟아부어야 할 때입니다. 우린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전교인 통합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전교인 통합 예배를 통해서 한 줄기의 말씀을 듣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았지만 훈련을 통해서 아동부도 학생부도 청년부도 함께 말씀을 듣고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든 공적 예배는 부모님과 함께 참여하고 있고요. 아이들과 부모들의 영적 성장을 함께 돕고 있습니다. 매일의 큐티, 예배, 그리고 말씀 암송의 모든 과정 속에서 부모님과 함께 신앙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매주 수요일에는 어와나를 통해 우리 선생님들이 말씀, 한 주간 동안의 말씀을 암송했던 것을 체크하고 확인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일일 생활 점검표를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나눠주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매일매일의 삶에 하루를 어떻게 믿음으로 살았는지에 관하여 어, 체크하도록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영육의 상태를 선생님도 보고 그리고 부모님도 보면서 매일매일 부모로부터 축복의 기도를 받고 영적 생활과 또 교육의 태도가 바로 잡혀질 수 있도록 그렇게 날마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부 아이들은 예배 때마다 돌아가면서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 예배를 드릴 때에 동시통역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훈련하고 있고요. 주일 예배 설교 때 들었던 어, 은혜 받은 내용들을 말씀을 적어서 그리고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 영어로 어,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훈련하고 있습니다. 청년부는 별도의 성경 공부나 제자훈련 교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매 시간 공적인 예배만 잘 드리고 말씀을 읽고 나눔만 잘해도요, 신앙생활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담임 목사와 함께하는 청년부 말씀 나눔은 주일 예배 후에 세 시간가량 진행이 되는데요. 한 주간의 삶과 그리고 주일 말씀의 은혜를 나눌 때마다 채찍과 격려의 코멘트를 해주게 되는데, 그때에 그 아이들의 모여진 청년부 모임 가운데 울며 웃으며 그들의 삶을 나누고 그리고 그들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걸레를 들 수 있는 헌신된 믿음을 가진 자로 교육해야 합니다. 저는 저희 자녀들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공동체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함께 섬기고 그리고 함께 수고하고 헌신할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그리고 독려합니다. 직접적으로 동참하고 동역할 수 있도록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성전 타일을 보수하는 일이나 또 화장실을 청소하는 일들이라든가 또 공동체가 이뤄갈 어떤 사역에 관하여 어린아이로부터 그리고 어른에 이르기까지 함께할 수 있는, 함께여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계속 인지시키고 함께 성전을 돌보는 자들로 자라나게 하였습니다. 성전에서 봉사하며 수고한 아이들의 영적 성장은요, 결이 다른 아이들로 자라가게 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 백 년을 준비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저는요, 교회가 영적인 것만 책임지면 되는 줄 알았어요. 예배만 잘하고 예수만 잘 믿게 하고 성령 체험하게 하고 그렇게 신앙생활 잘하기만 하면 되는 줄 그렇게 알았는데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더라고요. 아이들의 진로, 아이들의 미래, 아이들이 마땅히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방향도 상담하고 지도할 수 있어야 돼요. 왜요? 세상 사람들 하여금 왜 우리 하나님이 맡겨진 그 영혼들, 내 아이들의 인생의 진로를 왜 세상의 사람들에게 무책임하게 맡기도록 놔뒀는지 저는 지는 날이 너무나 후회가 되는 거예요. 저는 한 달에 한 번 반드시 학부모 교육과 기도회를 교회 안에서 하고 있습니다.
정말 조금만 더 기독교 교육에 제가 눈을 떴더라면 아이들이 더 좋은 미래를 만들어주고 가야 할 마땅할 길들을 보게 해주었을 텐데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아요. 경제공동체가 실현되기까지 십 년이 걸렸는데요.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은 역사해 주십니다. 저는요, 언젠가 교회가 전기세도 못 내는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보여졌어요. 근데 그것이 실제가 되더라고요. 막 숨만 쉬어도 들어가야 될 유지비들이 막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줄일 수도 없어요. 성도들의 헌금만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가만히 앉아서 소멸되는 교회가 될 것인가 아니면 살아남을 것인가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동체에요, 비전을 제시해야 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야 할 책임이 느껴졌기 때문인데요. 어릴 때부터 자라났던 제자가 시집을 가고 장년부가 되었어요. 교회 안에 정착했는데 몇몇 젊은 청년들과 또 사람들을 모아서, 제자들을 모아서 청년 창업 동아리를 만들고 팔 개월 동안 함께 교육을 같이 받고 또 사업계획서를 작성해서 정부의 청년 창업 지원금을 받아서 또 공동체 안에 있는 재정에 또 동의를 얻어 전폭적인 지원으로 말미암아 카페와 식당 두 개의 매장을 함께하는 샵앤샵 포토스하우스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토기장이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경제공동체의 가장 큰 목적은 뭐냐면 첫 번째, 교회를 세우고 학교를 세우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선교 기업으로서 홍천에 전도 거점을 만드는 일이에요. 지금 전도하기가 너무 쉽지 않습니다. 나가도 뭐 사람들이 교회 소리만 들어도 경기를 일으켜요. 세 번째로는 성도들의 가정에 또 일자리가 없어요. 여기 시골이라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부여를 일으켜주는 그 일들을 저는 하고 싶었던 거예요. 교회 안에 무엇을 계획하고 선언사업을 여러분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전적인 지지와 섭리를 전제로 하고 반드시 세 가지가 더 필요한데, 첫째는 예산, 둘째는 콘텐츠, 그리고 사람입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사람입니다. 관계입니다. 돈이 없어도 관계가 좋으면 행복할 수 있어요. 돈이 없어도 관계만 분명하면 넘어설 수 있어요. 콘텐츠가 부족해도요, 서로 간의 네트워크가 잘 형성되고 아이디어를 공유하면요, 부족한 콘텐츠는 보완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 좋은 문이 열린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과연 교육 공동체를 만들고 또 경제 공동체를 만들고 또 신앙 공동체를 든든하고 탄탄하게 만들어가는 그 일들이 정말 쉬울까요? 할 수 있을까요? 의심도 들고 두려움도 들겠지만 너도 두렵고 나도 두렵고 모두가 두렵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마음이 있으면 길이 보이고 마음이 없으면 핑계만 보인다.
늦었다고 할 수 없다라고 여겨지는 지금부터 여러분 십 년을 포기하지 말고 준비하시면요, 반드시 열매가 있을 겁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 이야기가 곳곳에 애통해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숨겨진 종들의 그 마음속에 작은 불씨가 되셔서 돌파를 이루어가는 계기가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작은 교회 내지 앞으로 다음 세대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갖고 있는 한국 교회가 적용할 수 있는 조그만 샘플이 될 것 같다. 오늘 저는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제안을 좀 드립니다. 위드 코로나로 진입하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존경하는 목회자 여러분께서 이제 결단해야 될 기로에 있음을 공감하실 겁니다. 다음 세대 목회, 오늘 우리 모두가 결단을 하신다면 아래와 같이 제안합니다. 이 시대 무너진 교회를 다시 일으킬 전략입니다. 잠언서 이십사 장 육 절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첫 번째, 교회 학교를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초등학생 단 한 명이 있어도 교회 속에 교회로서의 키즈처치를 운영하셔야 돼요. 이천삼십 년에 주일학교의 구십 퍼센트가 없어질 것이라고 하는 일부 교단의 비관적 전망은 정말 타당성 있는 얘기입니다. 교회 학교가 초토화된 분위기입니다. 문 닫았던 교회 일단 문 열어야 됩니다. 무조건 문 여셔야 돼요. 예배할 수 없는 여건이 정말 안 된다면 어른들과 함께 통합으로라도 예배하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이웃의 작은 교회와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연합으로 함께 교회 학교를 세워가셔야 돼요. 작은 물이 모이면요, 웅덩이가 되고요, 시내가 될 수 있고 고기가 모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세대 부흥본부에서 거기에 대한 설교나 찬양이나 모든 것을 지원합니다. 여러분 더 쉬워요. 저도 다음 세대 부흥본부의 일원으로서 여러분의 궁금한 사항들을 지속적으로 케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연락도 주시고 탐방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열매를 맺으려면 적어도 십 년을 다음 세대에 집중하셔야 돼요. 짧게 보면 안 됩니다. 십사 년을 함께한 아이가 청년이 되고 교제를 하고 그리고 정말 결혼을 하고 참된 동역자의 열매를 맺게 되었어요. 금방 열매가 없다고 포기하지 말고 마음을 다하셔야 돼요. 씨앗을 심었는데 열매 맺지 않았다고 또 파보고 또 묻고 그 다음날 왜 안 나오냐 또 열어보고 또 파고 또 묻고 반복하고 조급해 한다면 아무 열매를 볼 수 없을 겁니다. 마음을 다하십시오. 마음을 다한다는 말은 즐겁고 힘차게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십 년을요, 돈도 안 되는 일에 꾸준히 마음을 쏟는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입니다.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목회 십사 년을 돌아보니 반복적인 교육이 답입니다. 세 번째로, 온 성도가 다음 세대에 올인하셔야 됩니다. 교회 안에 시대적인 인물을 키우는데 몰입하셔야 돼요. 지금은 교회의 모든 힘을 다음 세대에 쏟아부어야 합니다. 지금 승부 보지 못하면요, 무너진 교회 학교는 흔적도 없이 찾아볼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은 교회가 쏟아부어야 될 이 쏟는 힘의 방향을 바꾸어 갈 때입니다. 교회 짓고 건물 사고 땅 살 것이 아니라 사람을 키워야 됩니다. 백성의 지도자와 어깨를 견줄 만한 인물이 계속 우리의 교회 안에서 배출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녀를 보내고 싶은 교회로 전환되어야 됩니다. 정말 부탁드리고 싶은 건요, 담임 목사님이 직접 끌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전교인이 올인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지속적으로 교사들과 교회 안의 리더들과 식탁 공동체를 통해서 교제를 하셔야 돼요. 초대교회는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하고 성전에 뭐 떡을 떼며 교제했듯이 아이들에게 저는요, 가정을 오픈하고 먹이고 입히고 자고 함께 웃고 울며 그들의 영육을 돌본 일에 십사 년을 투자했습니다. 진정한 가족으로서 멤버십을 갖도록 여러분 격려하셔야 돼요. 모두가 학교를 할 수 없고 모두가 경제 공동체나 사업의 비즈니스를 가질 수는 없습니다. 모든 목회자가 선생님들이 가정을 오픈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관계 개선의 식탁의 교제만큼 좋은 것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다섯 번째로, 반드시 교회는요, 공동체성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성도들의 신앙을 넘어서 그 성도들의 자녀들과 미래의 교육에 관심하고 경제에 관심하셔야 돼요. 저는요, 아무리 작아도 교회 안에 교육 공동체, 경제 공동체가 시대적인 대안이라 여겨집니다. 큰 교회가 학교를 하고 큰 교회가 비즈니스 모델을 가졌다면 어, 우리도 할 수 없는 일이지만 저희는 시골 교회예요. 몇 되지 않습니다. 십 년의 비전을 품고 기도하고 나왔던 결과의 결과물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탐방하고 학교를 탐방했던 여러 교회들 중에 실제로 상가교회지만 도전을 받고 또 교육 공동체와 또 경제 공동체를 이뤄가기 위해 준비한 분들도 있어요. 과연 우리가 할 수 있을까? 과연 우리가 오늘 들었던 이 이야기가 정말 성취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어떤 의문이 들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분명한 사실 하나는 영과 의식이 변화된 바로 여러분 한 사람 두 사람이 모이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진정한 공동체의 의미는요, 추위가 있을 때 함께하는 거예요. 인생의 춥고 서럽고 어려운 때를 지날 때에 서로의 짐을 나누어지는 것이 참다운 공동체인 것입니다. 여전히 다음 세대들의 신앙을 고민하고 갈등하는 감춰진 종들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모두가 진짜를 만들어내는 강력하고 위력이 있는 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될, 수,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학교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열매를 맺으려면 적어도 십 년을 다음 세대에 집중하십시오. 온 성도가 다음 세대에 올인하십시오. 지속적으로 교사들과 교회 안 리더들과 식탁 공동체를 통해 교제하십시오. 공동체, 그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성을 회복하십시오. 말씀 마칩니다. 이제는 with 코로나로 장기화될 수 있어요. 육 개월이면 될 줄 알았고 일 년이면 될 줄 알았지만 이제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사회적 변화, 교육적 변화들이 계속 생겨나게 됩니다. 위기와 맞닥뜨렸습니다. 이대로 있다가는 우리의 신앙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손 놓고 이대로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 위기 속에 다음 세대의 소멸 현상을 우리가 눈으로 목격하면서 이 모든 상황을 우리는 영적 전쟁으로 규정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긴 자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앞으로의 목회 방침과 방향을 점검하고 옷깃을 여미며 신발끈을 묶고 다시 달릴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손에 무엇이 들려 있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 중에 하나님이 계신지, 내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방법과 의도를 따르고 있는지가 모든 것을 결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다음 세대의 목숨을 걸고 인생을 걸고 승부를 걸어야 할 때입니다. 한번 따라볼까요? 지금 다음 세대에 목숨을 걸고 인생을 걸고 승부를 걸어야 할 때다. 지금 결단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결단은 한국교회의 미래가 되고 가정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전국 방방곡곡마다 다시 아이들의 찬양소리와 기도소리가 뜨겁게 울려 퍼지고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부흥의 날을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대하십니다.